안녕하세요. 지구촌 힐링투어와 함께하는 특별한 여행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여행은 천혜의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중국의 보석 같은 도시 리장 여강과 곤명을 소개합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여강고성, 웅장한 옥룡설산과 호도협, 그리고 차마고도의 전설을 무대 위에 펼쳐낸 인상 여강쇼까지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들을 준비했습니다. 아울러 영원의 봄의 도시라 불리는 곤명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여러분께 잊지 못할 힐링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리장 여강 호도협 옥룡설산 곤명 5일 고속열차 여강 2박. 상품 가격 899,900원, 상품코드 CUP102KECO. 쇼핑 1회이며 가이드 경비는 현지에서 US달러 50불을 지급하셔야 합니다. 여행기간 2025년 11월 7일 금요일부터 11월 11일 화요일까지 3박 5일입니다. 출발 인천 11월 7일 금요일 18시 40분, 곤명 11월 7일 금 22시 45분 대한항공 K261기편. 도착 곤명 11월 11월 23시 55분. 인천 11월 11일 화요일 5시 5분 대한항공 K262기편으로 소요시간은 약 5시간 정도입니다. 예약인원 현재 0명, 여유좌석 14명, 최소 출발인원 8명. 스페셜 혜택 특전. 대한항공으로 떠나는 여강 곤명 여행. 세계문화유산 여강고성. 만년설산 옥룡설산 백수하람월곡. 차마고도의 역사를 모티브로 한 인상여강쇼 관람. 나시족 집성촌 백사벽화 백사고진. 영원한 봄의 도시 곤명 시내 관광. 전 일정 4성급 호텔 사용. 관광 특전. 호도협 전망대 옥룡설산과 하파설산을 가르는 가파른 협곡 호도협. 옥룡설산 운산평 케이블카 라멀곡. 인상여강쇼. 흑룡담. 리장 여강고성. 서산 용문석굴 곤명호 조망. 식사 특식 한식과 버섯 샤브샤브. 포함사항. 일정표상 명시되어 있는 항공사의 왕복 항공료 및 호텔 숙박비. 일정표상에 명시된 관광지 입장료 및 식사 전용 차량, 현지 가이드 한국어. 인천공항세 관광진흥기금, 전쟁보험료, 현지 공항세 등 각종 tax 1억 원 여행자 보험. 곤명 여강왕복 고속열차 비용 2등석. 불포함 사항 가이드 기사 US달러 50불 1인당 성인, 아동 동일. 기타 경비 개인 여행 경비 물가, 개인 비용 및 각종 매너팁, 벨보이 팁, 객실 팁, 포터 팁, 마사지 팁 등. 매너팁은 소비자의 자율적 선택사항으로 지불 여부에 따른 불이익은 없습니다.
중국 무비자 입국 시행. 2024년 11월 8일 2025년 12월 31일까지 한국인 대상 중국 무비자 입국 시행. 사업 관광 친지 방문 및 국경 통과 목적으로 15일 이내 체류 가능. 공항 도착 후 별도 미팅 없이 바로 출국 수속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2터미널 개별 수속 출발 최소 3시간 전까지 미팅 서비스 사전 신청 고객 A카운터 1번 출구 앞 1번이나 2번 모두 투어 테이블 미팅. 출국 절차 안내 최소 3시간 전 공항 도착 전자항공권 e-티켓 소지 후 항공사 탑승 수속 및 수화물 위탁 출국장 이동 보안 검색 출국 심사 탑승 후 이동 항공기 탑승. 공항 출국 절차 안내가 필요하신 고객님께서는 72시간 전 미팅 서비스 사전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1일차 11월 7일 금요일 인천 곤명. 인천 18시 40분 출발 곤명 22시 45분 도착. 유의 2 안내사항. 중국 무비자 입국 시행 관련 안내사항. 2024년 11월 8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 한국인 대상 중국 무비자 입국 시행. 사업 관광 친지 방문 및 국경 통과 목적으로 30일 이내 체류 가능. 무비자 입국자분들 중 중국 입국 불허의 사유가 있거나 심사를 해볼 필요가 있는 분들은 중국 입국 시 입국이 불허될 수 있습니다. 당사의 귀책 사유가 아닌 개인적 사유로 입국 거절될 경우에 여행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곤명 사계절 꽃이 피는 춘성 곤명 온난한 기후 때문에 1년 내내 꽃이 피어 있고 기후가 쾌청하고 온난하여 춘성봄의 도시라고도 합니다. 원나라 이후 원난성의 중심적인 역할을 해온 도시입니다. 원난성 전체에는 25개의 소수민족이 살고 있는데 곤명에도 이족, 페족, 나시족, 하니족 등의 민족이 살고 있으며 소수민족의 보고로 유명한 원난성 각지로 가는 여행의 기점이기도 합니다. 현지 가이드 미팅 후 호텔 투숙 및 휴식 석식은 기내식을 제공해 드립니다. 2일차 11월 8일 토요일 리장 여강. 간단식 도시락 후 기차역으로 이동 CRH 중국 고속열차 예정시간 118열차 7시 54분 곤명을 출발하여 11시 58분 여강 도착. 열차 시간으로 인해 조식은 간단식으로 대체 진행될 수 있습니다. 열차 시간은 현지 사정에 의하여 일정이 조정되거나 지연이 될 수 있습니다. 중국 고속열차는 세계 최장 노선이고 평균 시속 300kmh로 대륙을 횡단합니다. 국토가 넓은 중국 여행 시 버스 이동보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 리장 여강 나시족의 심장부이면서 동파문화가 발원했던 발원지입니다.
동파문화는 나시족의 독특한 문화로 나시족은 그들만의 세계 유일한 상형문자인 동파를 사용했는데 지금까지도 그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여강고성, 속하고진과 국가급 문물보호단위로 지정된 백사벽화, 국가 5A급 국립공원이자 1년 내내 눈이 녹지 않는 나시족의 성산 옥룡설산까지 대자연과 소수민족의 삶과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곳이다. 호도협으로 이동 약 2시간 소요. 호도협 전망대 옥룡설산과 하파설산을 가르는 가파른 협곡 호도협. 호랑이가 뛰어넘은 협곡이라는 뜻의 호도협은 여강에서 약 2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옥룡설산과 하바설산 사이를 흐르는 옥빛의 거대한 협곡으로 가파르게 굽이치는 물길과 계곡의 움직임이 역동적이고 박진감이 넘칩니다. 세계 3대 트레킹 코스로 손꼽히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교역로인 차마고도가 시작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중도객잔 테라스에서 설산을 배경으로 인증샷 필수. 소요시간 약 3시간. 간략 일정 주차장 차량 이용 중도객잔. 도보 가는 폭포 도보 중도객잔 차량 이용 주차장. 대체 일정 호도협 전망대 주변에서 자유시간 가이드 미동행 관광 후 리장으로 이동 약 2시간 소요. MD 추천 선택 관광 1위 장고성 나이트 투어 US$30불 선택 관광 낮과는 다른 화려한 모습의 리장 고성. 포토스팟에서 인생샷 남기기. 호텔 투숙 및 휴식. 3일차 11월 9일 일요일 리장 여강. 호텔 조식 후 가이드 미팅. 옥룡설산 운산평 케이블카라멀곡 1년 내내 눈이 쌓여있는 만년설 옥룡설산. 기상 악화로 운산평 케이블카 진행 불가시 모평 리프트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옥룡설산 관광 시 방한복 바람막이 점퍼 또는 경량 패딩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옥룡설산. 리장 여강의 상징이자 지구 북반구에서 가장 남단에 위치한 1년 내내 눈이 녹지 않는 만년설산입니다. 산 위의 눈들이 마치 한 마리의 용이 누워있는 모습이라 하여 옥룡설산이라 불리고 있으며 나시족들에겐 불멸의 성산으로 숭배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운산평. 옥룡설산의 절경을 조망하는 코스 중 한 곳으로 해발 3200m까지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넓은 초원과 설산, 그리고 원시림들의 조화는 이국적인 풍경을 보여줍니다. 라멀곡 라멀곡. 푸른 달빛을 옥룡설산의 끝자락에 끼워 넣은 듯하다 하여 라멀곡이라 불립니다. 옥룡설산의 만년설이 녹아 만든 에메랄드빛 물과 이색적인 풍경을 연출하는 백수화를 함께 느껴보세요. 추천 선택 관광 이빙천 케이블카 US$50 선택 관광 해발고도 4680m인 옥룡설산 최상단까지 관광할 수 있는 케이블카 출발일 기준 7일 전 사전 예약 필수.
인상여강쇼. 차마고도의 대서사를 옥룡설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환상적인 공연으로 소수민족의 삶과 사랑, 목숨 걸고 차마고도로 떠나는 남자들과 이들이 무사히 돌아오길 기다리는 여인들의 일상 등을 주제로 펼쳐지는 공연입니다. 흑룡담. 옥천공원이라고도 불리는 흑룡담 공원은 여강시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도보로도 갈 수 있을 만큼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이곳에서 옥룡설산의 원경도 감상할 수 있는데 특히 물에 비친 옥룡설산의 모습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리장 여강고성. 천년의 역사가 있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적인 역사 문화 명승지, 고즈넉한 나시족의 전통가옥과 멀리 보이는 옥룡설산이 절경을 이루는 리장 여강. 고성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호텔 투숙 및 휴식. 4일차 11월 10일 월요일 곤명. 가이드 미팅 후 기차역으로 이동. CRH 중국 고속열차 예정 7시 57분 12시 2분 여강 출발 곤명 도착. 열차 시간은 현지 사정에 의하여 일정이 조정되거나 지연이 될 수 있습니다. 중국 고속열차는 세계 최장 노선이고 평균 시속 300km로 대륙을 횡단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객실로 장거리 이동에 가장 최적의 선택인 이동수단입니다. 국토가 넓은 중국 여행 시 버스 이동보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산 용문석굴 곤명호 조망. 서산은 곤명의 서쪽에 위치한 2500m 높이의 산으로 마치 긴 머리를 곤명호에 들이우고 잠을 자는 미녀처럼 보여 수미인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산 내 위치한 용문석굴은 깎아지른 듯한 절벽 끝에 위치하고 있으며 곤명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곤명의 명소 중 한 곳입니다. 석식 후 공항으로 이동. 추천 선택 관광 이곤명 전신 마사지 US$40불 또는 50불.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여행의 피로를 풀어줄 중국 전통 전신 마사지. 곤명국제공항 출발 23시 55분 인천 도착 11월 11일 화요일 5시 5분 도착. 소요시간 4시간 10분 정도입니다. 5일차로 인천 도착 후 해산입니다. 이번 여정은 단순한 관광을 넘어 자연과 문화 그리고 사람과의 따뜻한 만남이 있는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지구촌 힐링투어는 언제나 고객님의 안전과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소중한 추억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푸른 설산과 고성의 밤, 그리고 곤명의 따사로운 햇살까지. 이번 소개드리는 여행이 여러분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는 힐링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